자, 안녕하십니까. 유신TV 김유신입니다. 반갑습니다. NEO MBA 세 번째 시간, 리쿠르팅 시간이죠. 세 번째 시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명단 작성법을 이제 시작할 거예요. 오늘은 좀 원칙적인 부분을 하고요. 다음 시간은 아주 안 원칙적인, 하지만 특급비기, 최고의 특급비기, 예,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원칙적인 것부터 할게요. 이것도 중요하니까. 이게 왜냐면 베이스가 돼야지 딴 걸 하니까. 자, 여러분들 명단 작성을 하실 때 제일 중요한 건 역시나 카톡을 보는 겁니다. 카톡을 보시고요. 여러분들 카톡 속에서 명단을 뽑아내는 게 최고의 방법이에요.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명단 보세요. 카톡 쭉 보면 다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이 중에서 사업자와 소비자를 갖다가 구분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예. 어떤 사람이 사업할까? 어떤 사람이 소비할까? 요걸 딱 구분하세요. 사업하고 소비할 사람들, 요거 어떻게 구분하냐? 뭐 방법이 없죠. 뭐 <laughs> 여러분들 그냥 생각에 맡겨보세요. 어떤 사람이 사업할지 소비할지, 얘 돈에 욕심이 많냐, 뭐 영업 경험이 있냐. 제가 지난 시간에 한 5개 기준 말씀드렸는데, 5가지 기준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사업자로 한번 빼보시고, 아닌 분들은 그냥 소비자로 빼놓으시고요. 소비자로 빼놓으시는 분들은 향후에 컨택하시고, 사업자로 빼놓으신 분들만 먼저 컨택해 보시는 걸 항상 말씀드립니다. 저는 사업자 마케팅을 해요. 예, 그게 제가 빠르게 성장하는 이유고 저희 파트너들이 빠르게 성장하는 이유입니다. 이번에 저희가 4주 동안 몇 명 나왔죠? 지급자 100, 저희 네오에서 한 100명 나왔나요? 뭐 큰 피는 아니어도 지금 사파이어가 5명, 골드가 20명 넘게 나왔고, 뭐 실버가 한 40명, 브론즈는 거의 한 60명 나왔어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좀 빨리 가는 이유는 이제 사업자 체제가 어느 정도 드라이브가 이제 걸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이유는 사업자 체제가 생기면은 소비자도 많이 생겨요. 많이 생기고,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려면 어쨌든 명단 작성부터 시작해서 컨택법 이런 거 다 알려드려야 되거든요. 근데 이런 것들이 부담 안 되게 가려면은 먼저 제일 첫 번째 명단 작성법은 카톡법부터 알려드린 건데, 카톡을 무조건 보시고 여러분들께서 작성하셔야 돼요. 첫 번째는 가장 중요한 게 사업자를 찾는 건데, 그렇다고 해서 많은 분들께서 착각하시는 게 멀리 있는 사업자를 먼저 찾는 케이스가 많으세요. 일단 심리적으로 가까우신 분부터 찾으세요. 이건 오늘은 제가 명단 작성에서 가장 기본 부분부터 말씀드렸어요.
심리적으로 가깝고 거리상으로 가까운 분을 먼저 1순위로 명단 작성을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무슨 말씀을 드리는 거냐면요. 많은 분들께서 거리가 먼 분들부터 찾는 케이스가 있어요. <laughs> 미치는 거죠. 난 서울 사는데 막 부산 살고 제주 사는 분을 그분 잘할 것 같다고 해서 막 명단을 적어놔요. 그리고 그분부터 찾아간다는 거죠. 돈 하도 못 버는데 한 2, 30만 원씩 깨먹어요. 근데 가서 그분을 리쿠르팅 한다는 보장이 전혀 없습니다. 그리고 갔다 오면은 허무한 거죠. 그리고 그분이 리쿠르팅 된다고 한번 생각해 볼까요? 과연 여러분들 follow up 할 수 있을까요? 절대 못해요. 이게 네트워커들이 제일 못하는, 비용 낭비하면서 recruiting도 했는데 욕만 먹는 그런 케이스. 그래서 항상 recruiting을 제일 먼저 할 때는 뭐 하냐면은 심리적으로 가깝고 거리상으로 가까운 부분부터 쓰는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 사업할 사람을 먼저 쓰는 게 제일 첫 번째예요. 사업할 사람을 뽑는 거. 소비할 사람은 그냥 놔두세요. 그분들은요, 가족 같은 경우 있잖아요. 가족 같은 경우는 그냥 가족 모임할 때 제품 가져가서 발라줘요. 화장품 있으면 발라주고 나 이 사업하는데 좀 써줘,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소비자 그때 만들면 되죠. 친구들 있을 때 발라주세요. 뭘 이거 따로 만나가지고 뭐 이런 거 하세요. 집에 불러가지고 맛있는 거 주면서 발라주세요. 나 이거 하는데 좀 사줘, 이렇게 하시면 되잖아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사업자는 달라요. 사업자는 항상 섀도우 플랜 하라. 이제 리쿠르팅 부분에서 제가 이건 다시 한번 말씀드릴 건데, 어쨌든 명단 작성법에서는 제일 기본적인 거는 카톡을 보시고, 그 다음에 거리상, 심리상으로 가장 가까운 사람들을 명단에 초기에 올려라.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사업자를 구분하고 소비자를 구분하라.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이건 진짜 중요해요, 여러분들. 그 거리상 먼 분들 있잖아요. 빼놓지는 마시고 분류를 뒤로 해놓으세요. 여러분들께서 좀 직급을 가시고 향후에 여러분들께서 파트너가 분명히 생기실 거거든요. 그렇죠? 파트너가 생기시면 그분들이랑 같이 엮어가지고 거기에 맞춰서, 예를 들어 부산이다. 그러면 부산 여러분 파트너 생기셨잖아요. 그럼 그분들하고 같이 엮어가서 그때 가서 만나도 늦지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가서 만나나 그때 가서 만나나 사업 성과는 똑같다. 예, 제가 해보니까 똑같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딱 정확해. 급하게 가지 마세요. 급하게 되는 사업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렇게 마음 편하게 좀 먹으시되 가까운 곳, 심리적으로도 가깝고 거리상으로도 가까운 분을 먼저 컨택한다, 이런 기준만 딱 갖고 복제를 하시면 여러분들 생각보다 사업이 좀 빨리 펼쳐나가요. 그리고 이제 다음 시간에는 제가 아주 특별한 네오식, 네오 MBA식 recruiting법이라고 말씀드릴 건데, 이제 컨택 방법을 알려드릴 건데, 그 전에 오늘은 여기다 하나 더 껴넣을 건데요. 먼저 여러분들께서 이 명단을 작성하시면서 recruiting을 하시기 전에 반드시 하셔야 될 거, 다이어트.
다이어트. 아, 이거는 진짜 변함이 없는 것 같아요. 네트워크마케팅 사업하면서 다이어트 안 하시면 여러분들 사업하지 말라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도 뭐 할 말은 그게 없는데 어쨌든 외모를 바꾸셔야 돼요. 외모. 예, 요거는 명단법 말고 원래 명단법 후에 들어가는 건데 이게 좀 시간이 짧아서 넣어놓을게요. 제가 지금 NEO MBA 저희 수강하시는 분들한테 몸무게 10% 이상 빼라고 말씀드렸던 이유가 먼저 컨택이 들어가기 전에 해야 될 게 내 몸부터 바꾸는 거예요. 네트워크 마케팅은 내가 인테리어, 내가 가게이기 때문에 내 인테리어를 확실히 해야 된다. 멋지게 바꾸셔야 돼요. 맨날 잠바떼기만 걸치시고 다니셨던 분 양복 입으셔야 되고요. 남성분들, 여성분들 뽀글뽀글뽀글 이거 바꾸셔야 돼요. 예, 뽀글 파마. 예. 그 다음에 통통 요렇게. 왜 이렇게 됐어? 내가 이 사업을 하면서 바뀌었어? 요게 바로 모든 recruiting의 근간이다. 내가 바뀌지 않는 한 recruiting은 되지 않는다. 왜? 모든 사람들에게 이목을 끌 수 있고 호기심을 유발하려면 어떻게 한다? 내가 나를 바꾸면 된다. 이게 가장 중요한 게 다이어트, 그 다음에 내 외적 요소, 이런 것도 바꾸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거는 여러분들 네트워크에서 성공하고 싶으시면 이거 하셔야 돼요. 제발요. 여러분들한테 지금 BMW 차 뽑으라는 얘기 안 했습니다. 맞죠? 벤츠 차 뽑으라는 소리 안 했잖아요. 명품 시계 차고 다니라는 소리 안 했어요. 살 빼시고요. 피부 좀 좋게 하시고요. 반짝반짝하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집에 있는 옷 중에서 제일 좋은 옷 입으시고 투자하실 거면 헤어스타일 정도 투자하십시오. 그 정도만 하십시오. 그리고 나가십시오. 예. 이거는 제가 부탁해도 되잖아요. 여러분들 월 1,000 정도 번다고 하는데 이거 하시지 않겠다? 그러면 사업 NEO MBA 파트에서는 좀 빠져주세요. 예. 요거에서 빠져주셔도 됩니다. 제가 말씀드린 포인트가 진짜 중요한 포인트니까 외적 요소, 네트워크마케팅 외적 요소. 요거는 제가 어차피 좀 있으면 책이 나오기 때문에 그때는 요걸 또 말씀드릴 거예요. 근데 요거는 이제 지금은 요 정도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원래 명단 작성하고 요렇게 하세요. 1차 리쿠르팅, 1차 미팅 전에 넣으려고 했는데 오늘 시간 좀 남아가지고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다음 시간에는요, 제가 하고 있는 명단 하나도 없이 컨택하는 방법, 비기죠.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이번에 나오는 12월 달에 나오는 네트워크마케팅 초단기 다이아몬드 비법 10선에 들어가 있는 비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도 명단이 뭐 많겠어요. 내가 이 네트워크마케팅 사업 했는지 2년밖에 더 됐는데. 근데 명단이 항상 많죠. 이유가 제가 이 방법을 쓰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명단 하나도 없이도 명단 늘려가는 비법, 비기 설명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NEO MBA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들 살 빼세요. 그 다음에 양복 입으시고 이쁘게 하고 다니시고 그래서 항상 모임에 나가시고 리쿠르팅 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해요. 아, 진짜 피곤해요. 안녕.